우리나라에는 경부선이나 호남선 등 사람들로 항상 북적이는 철도 노선과는 분위기가 상반되는 이용객이 적은 한적한 분위기의 철도 노선들도 많이 있습니다. 운행하는 열차의 횟수도 적을 뿐 아니라 칸수도 적어 짧은 열차가 운행을 하고 있고 이마저도 매진되는 경우를 거의 볼 수 없다는 것이 이들 노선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도 김천과 영주만을 오가는 경북선 노선을 문경 지역의 점촌역을 중심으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북선이라는 철도 노선은 영주역에서부터 시작하여 김천역까지 이어지는 115km의 철도 노선입니다. 중간에는 예천, 문경, 그리고 상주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모두 경상북도 내 도시들을 지난다는 점과 함께 지나는 곳의 인구가 많은 곳이 아니라는 점이 공통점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경북선 구간 내 기차역들의 이용객 역시 상당히 적은 편으로 그나마 이용객이 있다는 상주역은 2019년 기준 하루 258명, 점촌역은 213명 정도가 이용하고 있습니다. 경북선은 일제강점기였던 1921년 김천역에서부터 상주역까지 운행을 시작으로 1931년에 전구간이 개통이 이루어진 노선입니다. 이 당시에는 종점이 영주역이 아닌 안동역이었다고 합니다. 예천역에서 영주 방향으로 이어지지 않고 안동 풍산읍을 지나 경북 안동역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나 태평양 전쟁이 벌어지던 1940년 일제는 군수공장으로 들어서는 인입선이나 주요 간선을 개량할 목적으로 일부 노선을 불효불급선으로 지정하여 철거하게 됩니다. 이때 불효불급선으로 지정되어 철거된 노선이 경북선 점촌에서 안동으로 이어지는 구간이었습니다. 불효불급선으로 철거되어 버린 다른 철도 노선과는 달리 경북선 철도는 다행히 1960년대에 다시 복구됩니다. 그런데 이때 복구된 철도는 영동선과의 연계를 위해 안동이 아닌 영주 방향으로 이어져 지금의 김천과 영주를 오가는 경북선 철도가 된 것입니다. 한때는 이용객이 많았던 노선이라고 하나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과 도로교통의 발달 등으로 인하여 경북선의 이용객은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노선 특성상 서울 방향으로 이어지는 철도 노선이 아닌데다가 인구가 많은 지역을 지나지 않아 유난히도 폐역이 많이 있다는 것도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북선에는 26개의 기차역이 있지만 이 중에서 절반이 넘는 14개의 역이 현재 폐역 상태이며 운영 중인 역은 12개에 불과합니다. 이 중에서도 무인역으로 운영되는 기차역이 상당히 많이 있으며 예천이나 점촌, 상주역 정도를 제외하고는 지금도 간이역의 풍경을 간직하고 있는 곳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 경북선을 운행하는 열차는 김천역에서부터 영주역까지 경북선 구간만을 운행하는 열차들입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경북선 운행 열차는 영주역에서부터 시작하여 경북선을 따라 김천을 지난 다음 경부선과 이어져 부산역으로 향했습니다. 그러다가 2019년부터 지금과 같이 김천과 영주역을 오가도록 변경된 것입니다. 대신 김천역에서는 부산 방향 열차와 환승 연계가 편하도록 시간표가 짜여 있으며 운행 구간은 단축되었지만 운행 횟수는 하루 왕복 5회로 소폭 증가하였습니다. 한편 주말에 한하여 부산역을 출발하여 경북선을 경유한 다음 영동선을 따라 강릉역까지 운행하는 야간 열차도 운행을 했었습니다. 이 야간 열차는 2020년 3월에는 운행 구간이 동해역으로 단축되었으며 2021년 1월에 폐지되면서 현재 경북선에는 김천역과 영주역을 오가는 무궁화호 열차와 관광열차인 경북나드리 열차만 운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그나마 경북선 구간 내에서 이용객이 많은 역 중 하나는 문경시에 위치한 점촌역입니다. 1995년 행정구역 개편과 함께 점촌시와 문경군이 통합하게 되면서 지금의 문경시가 된 것입니다. 이 중에서 점촌역은 옛 점촌 지역에 위치하고 있었고 옛 문경시 지역에는 문경선이라는 별도의 지선철도가 이어져 문경역이 있었습니다. 문경선 철도가 폐지되어 문경역도 자연스럽게 운영을 중단하게 되면서 지금은 점촌역이 문경시의 유일한 기차역이 된 것입니다. 문경선 철도는 점촌역에서부터 문경역을 이어주는 철도 노선이었습니다. 경북선의 지선철도인 문경선의 시작은 1955년 석탄 수송을 위하여 점촌역에서 은성탄광에 있는 가은역까지 이어지는 철도 노선을 지은 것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이후 1969년 진남역에서부터 문경역까지 이어지는 철도 노선을 만들고 점촌에서 문경까지 노선을 문경선으로, 진남에서 가은역까지 구간을 가은선이라고 이름을 고쳐 부르게 됩니다. 석탄산업이 호황을 누리던 당시에는 화물 수송 외에도 여객 수송도 했었다고 합니다. 문경, 가은역에서 점촌을 오가는 열차 외에도 일부 열차는 경북선을 따라서 김천역까지 운행했었다고 합니다. 당시 자료를 살펴보면 김천역에서 문경역이나 가은역까지는 2시간 30분 정도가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나 석탄산업 합리화 정책과 함께 문경선과 가은선의 화물 수송은 물론 여객 수송도 급격하게 내리막을 걸었고 1995년 문경선과 가은선 두 지선철도는 폐지됩니다. 폐지된 두 구간은 관광자원으로 다시 활용을 하게 되었는데 두 철도 노선을 활용하여 문경 레일바이크를 운영하고 있고 문경선의 석현터널을 활용하여 만든 관광자원이 문경 오미자 테마터널입니다.
현재 문경시의 유일한 철도역인 점촌역은 서울 방향 열차를 이용할 수 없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경북선 철도망 자체가 서울로 이어지는 노선이 아니기 때문인데 이르면 2022년 문경 지역에서도 서울 방향으로 가는 철도 노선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바로 중부내륙선이라는 철도 노선입니다. 중부내륙선은 이천시의 부발역에서부터 시작하여 충주역을 지나 문경역까지 이어지는 철도 노선으로 문경선과 경북선 그리고 현재 추진 중인 남부내륙선을 모두 이어서 보면 또 하나의 간선철도로의 기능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 철도 노선입니다. 중부내륙선 철도는 우선 올해 부발역에서부터 충주역까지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충주역에서부터 문경역 구간은 2022년 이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중부내륙선의 기점은 서울이 아닌 이천시의 부발역이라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 중부내륙선이 개통한다 하더라도 부발역에 내린 후 경강선 전철을 이용하여 판교나 이매역으로 간 다음 다시 신분당선이나 분당선을 이용해야만 서울로 갈 수 있어 불편이 예상됩니다. 이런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판교역까지 중부내륙선 열차를 운행해달라는 요구가 있으나 아직까지 이 부분에 대해서 확정된 부분은 없는 상태입니다. 서울로 가는데 불편함은 2029년 수서 광주선이 개통하기 전까지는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즉 문경역이 다시 운행을 시작한다 하더라도 서울로 바로 가는 열차가 운행하는 것은 수서 광주선이 개통을 하는 2029년 이후여야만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현재 경북선에 운행하는 무궁화호는 3량짜리 열차입니다. 이 중에서 2호차는 열차 카페칸이 이어져 실제 객실은 1호차와 3호차 단 2칸뿐입니다. 이마저도 객실이 가득 차는 모습은 거의 보기 드물 정도로 경북선은 전체적으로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경북선은 선로 정비 문제로 인하여 5월부터 8월까지 3개월 동안 열차 운행이 중지된다고 합니다. 이 기간에는 셔틀버스가 대체 운행된다고 하니 경북선 열차를 이용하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